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마이님 뭐 하고 있는데요.
잠깐 정지할게요.
잠깐만요. 마이님, 제가 할게요.
응?
네, 여러분들 준비가 끝났는데요. 잠깐만요.
두 개씩 할 거예요. 두 개씩 뽑아서 두 개씩 할 거예요.
두 개씩 뽑아서 두 개씩 갈까요? 아니면 한 개 뽑아서 한 개씩 갈까요?
두 개씩.
예. 제가 먼저 두 개 뽑겠습니다.
아, 그럼 여섯 개 해야 되는데, 그럼 여섯 개 하면, 그럼 여섯 개 하는 게 더 좋은데.
제가 먼저 두 개 뽑겠습니다. 아니야. 두 개씩 하자.
내가 먼저 뽑겠습니다.
네가 먼저 뽑아.
비켜, 비켜, 비켜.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나, 잠깐만. 됐어. 뭐 나왔어?
응? 그냥 주면
인벤토리에 있겠지, 인벤토리에. 인벤토리에. 자유주제. 자유주제 나왔습니다.
한 번 더.
내가 읽어볼게. 통나무에 공격당하는 해공대. 아, 이거 쉬운데. 근데 통나무를 표현하기가 좀 어려워.
왜 내가 한 것만 나오는 것 같지?
내가, 저는, 뭐야, 네가 뭐니?
응.
뭔데? 뭐야?
통나무에 공격당하네 해골군대.
아, 내,
자, 뽑아.
미 페카에게 공격, 야, 네가 하나 먹었잖아. 어, 네가 뽑았고. 나는 이건 자유주제 네가 뽑아. 잠깐만, 하나 뭐였지? 자이언트다, 나!
어, 자이언트, 자이언트.
잠깐만, 나 종이 좀 주세요. 종이. 기억하고 있, 기억하고 있게. 그다음에 따로 건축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제 시작할게요.
이걸 이제 부술게, 이거 일단 부술게요.
선을 만들게요, 선. 선을 만들게요.
예.
베드락.
베드라고 손을 만든다고?
이어서.
그럼 나는 일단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거 뭐였죠? 페카, 일단 종이가 없는 임페리얼 타워에 공격당하는 자이언트 먼저 하죠. 자이언트라면 주황색이 있어야 되겠지?
그렇게 말하지 맙시다.
예. 옆에 보기 없, 선이요?
선을 만들었어.
어디요?
그럼 이제 옆에도 가려야 되니까.
안 돼, 옆에 가리면 안 돼. 아이, 가리지 마.
같이 못 보게 해야지.
그 다음에 얼음 골짜기 해야 되는 아, 아레나를 꾸며보세요. 알았습니까, 땅을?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난 그렇게 할 거야. 잠깐만, 살색이 없는데?
하고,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서.
잠깐만, 자이언트 살색이 없는데? 그냥 골렘하지 않아.
아니요.
자이언트 살색은
살색은 그냥 원하는 색으로 해요.
하양색.
어, 하얀색.
하양색. 아니야.
타, 타, 탄, 탔으니까 검은색 아니야. 흰색이 더 좋아. 일단, 일단,
아, 자이언트 얼굴이 탄 인페르노 타워. 왜냐면은 인페르노 때문에 불 때문에 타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잠깐만. 왜 이러지? 잠깐만. 자이언트 발이 원래 이렇게 컸나? 아, 건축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발가락이 다섯 개 있어야 되는데 발가락이 다섯 개 되면 한번 해볼까요? 슥슥 슥슥 슥 슥 슥 슥 슥.
이만큼. 아침으로 어떻게 만들지?
마이님, 저 지금 저요?
곡괭이 있으면 아침으로 만들어.
저 없어요.
아, 아침으로 어떻게 만들어?
그냥 자세요.
자세요.
저는 파, 밝은 파랑색이 좋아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 옆에다가 침대 설치해놔야겠다.
어쩔.
잘래.
아, 빨리.
아, 일어났다. 다시 해야지. <laughs> 이게 말이 돼? 여러분들, 이거 너무 크니까 발을 세 개로 하죠. 원래는 사람 발가락이 다섯 개인데 이렇게 하면 너무 커서 이상하네요. 세 개로 하면 좀 안 이상하네.
맨날 원래 여자 그림 그릴 때 얼굴은 잘 그리는데 손이랑 발 그런 건 다 세 개로 해요.
예.
몸통은 그런 걸 못.
그냥 아니 그냥 여자 얼굴은 잘 그리는데 그냥 몸통을 못해요. 한복? 근데 여자 근데 여자 몸에 있는 한복은 잘한다. 한복. 한복 입고 있는 여자는 잘한다. 발가락이 너무 크나? 원래 자연이니까 발가락이 원래 길겠지?
자유주제 뭐하지?
자유주제? 검 그럼 내가 내가 정해줄게.
아니야, 내가.
암흑마녀에게 공격당하는 일페 아니 일렉트로 마법사. <laughs> 눈뽕. 다크나이트의 다, 다크나이트 신, 신카드.
아니, 말하지.
아, 다크나이트 어떻게 생겼는지 아는데. 다크나이트 뭔 권투 선수 같아. 마이님 뭐하게요? 고블린 오두막?
오, 이거 겁나 쉽겠구만?
왜 왜? 자유주제가 좋은 거예요 이거. 쉽게 할 수 있어 자기가.
근데 무슨 색으로 하지?
자유주제니까. 뭐를? 뭐 하려는데? 뭐 하려고 하는데?
바로 감전에 공격당하는 박쥐.
야! 너무 쉽잖아! 박쥐 하늘 날아다닌 거 어려울 텐데. 그거 박쥐 네 마리나 되는데.
감전도 어려워. 한 개.
어, 감전, 감전 하늘에서 막 내려 쾅 쳐야 돼. 야, 전기 모양으로 해야지. 전기 모양으로 해야지.
난 전기 모양 그냥 이걸로 할게요.
전기 모양, 그냥 삐드로터 하지, 삐드로터. 삐드로터가 뭐지?
자이언트가 그냥 진규의 거인이 된대요. 난 진규의 거인 안 좋아해서 아이님이 참 좋아하죠. 그쵸?
아니요, 안 좋아하는. 안 봐.
이제 안 봐요? 이제 자이언트 바지를
김치. 감정 표현 진짜 못한다.
어디? 내 감정 표현 해줄까? 아니야. 얜 도와주기 없어. 야, 야 근데 자이언트 왜 이러냐 발이? 발이 끔찍한데? 아 그냥 골렘 할거. 골렘 하면 쉬웠을 텐데. 그치?
음.
아, 나.
감정을 좀 이상하게.
다가 너도 내가 만드는 거 구경할래? 구경해. 으쓱으쓱.
감정. 띵.
그다음에 자이언트가 바지에다가 뭐를 뭔 끈 같은 걸 하, 해놓고 있죠? 그건 주황색이지만 이미 바지를 주황색으로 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조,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을 할게요.
양털도 약하기 때문에, 양털도 약하기 때문에, 또 약하니까.
근데 이거 양털 불에 탈 수도 있으니까 얼굴은 좀 그 얼굴을 모래로 <laughs> 아 얼, <laughs> 얼굴을 모래로 하다니 끔찍한. 아 자이언트 너무 덩치가 커가지고 뭐야 위에 야 그거 뭐냐? <laughs> 씨 뭐야? 너를 잊기가 잠깐만. 쓱쓱 쓱쓱. 자이언트가 이렇게 뭘 차고 있어. 이렇게 바지에다가 이렇게 뭘 차고 있어요. 근데 좀 이상한데? 뭔가 좀 이상한데? 일단 하죠. 근데 아직 몸통까지 해야 돼. 와 진짜 어렵겠다. 자연
전 거의 다 만들었어요. 이거.
아, 박쥐 진짜 이거 너무 해야겠네. 너무 쉬운 거 하니까. 아이님 너무 쉬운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남자가? 잠깐만! 아! 아! 그걸로 하면 됐다! 점토색에서 그 색이 있을 텐데. 점토 어딨니? 아 진짜 이걸로 하면 됐는데. 아이님 이 블럭으로 하, 하면 됐어요. 살색을. 아, 나.
그걸로 다시 바꾸세요.
아, 나 진짜 다시 메꿔야 돼.